가장 돋보였던 건 그래도 아까 그 뭐였죠?
음.
식단.
어.
식단이었던 것 같아요. 로컬푸드. 직접 기르신 어떤 그 채소들로 요리하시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
네.
예.
맞아요. 이게 어머님도 같이 체험을 하게 하셔서 활동 능력도 길러주시고 아주 잘하고 계시던데요.
음. 음.
네. 근데 식단 보셨죠?
네.
뭔가 발견한 게 있으신가요?
어, 그 직접 재배했다라는 거 그거 말고 뭐 특별해 보이는 식재료가 없어
네.
예.
보였던 것 같은데요.
근데 거기에 주목할 만한 식재료가 있었습니다.
뭐 있- 네. 어, 뭐죠?
아, 그 여러 가지 중에 딱 주목해야 될 만한 게 있었다고요?
네.
오.
뭐지?
바로 고구마예요.
고구마요?
고구마요?
네.
어, 고구마?
고구마. 그 일상에서 우리가 너무 흔하게 먹는 건데.
저 오늘도 먹고 왔거든요.
네.
근데 왜 그게 고구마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죠?
고구마는요, 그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한데요.
음.
이 성분이 그 두뇌를 보호하는 그 산화 방지제 기능을 합니다. 네, 항산화제.
그래요. 음.
그래서 이 베타카로틴을 그 특히 비타민 C와 함께 섭취하면요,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논문이 있는데요. 우리가 그 중간 사이즈 고구마 한 개에는 약 십사 밀리그램의 베타카로틴이 들어있는데 이는 그 하루 필요량의 두 배에 해당한다고 하니까요. 네.
음.
와, 하루
<laughs> 네.
고구마가 그렇게 좋은 거였군요.
하루 필요량 두 배가 있어요, 고구마에.
와.
네, 중간 사이즈.
어.
어, 아니 저는 정말 고구마가 치매 예방에 좋다라는 건 오늘 처음 알았어요.
어. 아니 뭐 고구마가 우리는 보통 이제 다이어트 할 때
네.
맞아요.
고구마들을 많이 먹는데, 예, 치매 예방에 그렇게 좋군요.
어, 섬유질이 있으니까. 저는 고구마 자주 먹거든요.
어.
근데 너무 많이 드시면
예방, 예방하고 있었네.
어.
아, 많이는 또 먹으면 안 돼요, 선생님.
<laughs>
살이 네, 칼로리.
그래요? 어쩐지 요즘 좀 찌더라고요.
어. <laughs> 아니 그러면 그 비타민 C는 아까 보니까 그 샐러드로 보충하신 것 같은데 보니까 그 블루베리 혹시 보셨어요?
적당히 먹을게요. 어, 블루베리.
블루베리 올라가 있는 거?
네네.
어.
네, 맞습니다. 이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에는 신체를 산화로부터 보호해주고 뇌의 노화를 예방하고 조절해서 기억을 유지하도록 해주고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
음. 네.
네.
그러면 거의 뭐 말 그대로 기억력 향상을 위한 폭발 식단이네요.